어, 뜨겁다. 안녕하십니까, 또릉TV 정배스입니다. 오늘은 대호지로 나온 게 아니고요, 근방에 있는 중앙리로 나왔습니다. 어, 지역은 지곡에 위치한 중앙리고요. 오늘은 여기서 낚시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저번에 썼던 바이브에 입질이 워낙 좋았어 가지고 바이브와 웜을 쓸까 해서 오긴 했는데, 어, 여기는 녹조도 있고 마름도 많이 피어 있네요. 일단 마름이 없는 곳에서 바이브를 조금 운영해 보다가 안되면 popper를 한번 써가지고 topwater 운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반응이 있었으면 좋겠네요. 그래도 즐겁게 낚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시죠. 바이브를 먼저 사용해 보려고 했는데 중간중간에 마름이 너무 많네요. 바이브는 사용을 못할 것 같고 웜으로 수초 부근 노려보다가 popper를 이용해서 한번 top을 노려보겠습니다. 저도 여기 온 지가 오래돼 가지고 필드를 어떻게 운영해야 될지는 모르겠네요. 일단 바닥부터 긁어보고, 이 왼쪽 면이 석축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예전에는 반응이 좋았거든요. 쉐드도 한번 써봐야 되나. 아직까지 수면은 잔잔합니다. 도저히 안 되겠어 갖고 쉐드로 변경했습니다. 쉐드로 top을 노려볼게요. 어, 뭐, 뭐, 뭘 할 수 있는 게 없네요. 여기 아싸리 마름 칠 거면 두 번째 다리가 낫겠네요. 여기보다 바로 윗다리는, 두 번째 다리는 마름이 훨씬 더 많이 있어요. 거기 가서 쉐드로 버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두 번째 다리로 올라왔습니다. 어, 여기는 마름도 엄청 진하고요. 어, 버징을 한 흔적이 보이진 않네요. 제가 해보겠습니다. 랜드마크 건설. 어, 뛰는데 하, 뛰는데 제 거만 안 먹어요.
아, 마름 쪽에는 너무 반응이 없어가지고 그 아까 처바, 처음에 두 번째 다리 들어왔을 때 옆으로 뻗어 있는 곳으로 쭉 올라오면 이렇게 새물이 흘러나옵니다. 어, 새물이 나오는 구간으로 들어왔어요. 그나마 이쪽에서 반응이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일단 쉐드로 skipping을 넣으면서 해볼게요. 어, 붕어가 한 마리 죽어 계세요? 야, 이 좋은 자리에 어? 안 나온다고? 아, 씨, 어이가 없네. 이렇게 좋은 자리에 안 나오다니. <laughs> 어이가 없네요. Skipping으로 지금 사이사이 다 쑤셔놓고 있긴 한데 반응이 없어요. 물도 시원하고 새물이 나오니까 좋긴 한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좋긴 한데 이거 딱 치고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네요. 와, 지금 한 두 시간가량 중앙리에서 낚시를 했는데 반응이 없습니다. 아, 새물 쪽은 나올 줄 알았더니 반응이 없네요. 일단 대호지 상류 쪽으로 다시 넘어가겠습니다. 해성교 밑으로 넘어왔습니다. 아이고야. 어, 너무 반응이 없네요. 피딩 시간이 아니고 낮 시간이어서 그런지 반응이 없습니다. 어제 가든 제가 패턴을 못 찾는 것일 수도 있죠. 일단 해성교에서 다시 낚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새물이 많이 나오는 구간, 전에 배스 몇 마리 잡았던 구간이죠. 어, 물이 엄청 많이 빠졌네요, 여기도. 여기서 낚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어, 풀들이 많이 자라가지고 안에 넣을 수가 없네요. 사이드로 수초 바깥쪽으로 한번 입질 가져가요. 왔어요. 그렇지. 아, 역시 저 새물 유입구 쪽에 수초 옆으로 해가지고 던지니까 웜을 한 방에 먹어주는 이쁜 배스 나왔습니다. 이십일, 아, 이것도 한 이십오에서 육 센티미터 정도 나오겠네요. 아, 작지만 좋습니다. 정배스. 이쁜 배스 한 마리 잡고 웜 하나 날려 먹었습니다. 방금 새거 낀 건데 <laughs> 아깝네요. 그래도 이쁜 배스 한 마리 본 거만으로 만족합니다. 다시 새물 유입 구간 주변으로 조금 더 노려볼게요.
작은 놈이 있다면 당연히 큰 놈도 있겠죠. 어? 무슨 뭐가 있다. 입질 먹고 있, 먹고 있어요. 왔어요. 와, 아싸. 연속으로. 아, 이야. 어, 안돼, 안돼, 안돼. 우와, 우와. 이야, 렁커다. 그냥 렁커다, 이거. 아, Yes. 우와. 사이즈가 그냥 봐도 렁커네요. 와, 좋습니다. 사이즈 한번 재보고 오죠. 영 맞추고 오십구 점 오가 나오네요. 아, 영 점 오가 모자르네. 아깝네요. 아쉽게 렁커는 아니지만 그래도 빵 엄청 좋은 멋진 배스 나왔습니다. 와, 빵이 엄청나네요. 좋습니다. 정배스. 아, 확실히 새물 유입구는 날 더울 때 무조건이죠. 어, 뽑자마자 렁커인 줄 알았어요. 그냥 봐도 오십이 넘을 거라 생각했는데 막상 재보니까 사십구 점 오가 나오는 영 점 오 센티미터 모자르는 멋진 배스였습니다. 아, 올해 렁커를 많이 잡지 못해가지고 렁커 한 마리 더 추가 하나 했더니 아쉽네요. 그래도 좋습니다. 다시 바이브레이션으로 바꿨습니다. 바이브에는 나와줄 것인가 기대가 되네요. 입질 왔어요. <laughs> 아, 우후, 가만히 있어요. 에게. <laughs> 한 뼘도 되지 않는 한 십자 중후반 되는 아주 귀여운 배스 나왔습니다. 아, 엄청 조그마네요. 액세서리 하면 되겠네요, 이건. 귀엽습니다. 정배스. 후. 오늘의 낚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거의 세 시간가량 장소를 이동하면서 낚시를 해봤는데 반응이 일도 없다가 지금 여기 해선교 쪽으로 넘어와 가지고 한 시간가량 낚시 더 했는데 여기서 폭발적인 입질이 들어왔습니다. 아, 아쉽게 렁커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사십구 점 오 되는 빵 좋은 멋진 배스도 만나고 사이즈 아주 작은 귀여운 배스도 만났습니다. 아, 기분 좋습니다.
오늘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다음번엔 런커가 되는 멋진 배스 만나가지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또릉TV 정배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